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콩간부장입니다. 날짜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 십칠일입니다. 무과금으로 게임을 한 지 팔십오 일차가 되는군요. 자, 오늘은 패키지를 구매하려고 합니다. 하다보니 이제 구천구백 다이아 정도를 모은 상태입니다. 오늘은 사천 다이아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밸런타인 브렘논 패키지 두 개를 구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컬렉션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에 보면 여기 사랑의 서약이라고 있습니다. 자, 방어력을 이를 떨어뜨려 줍니다. 어, 자동 사냥을 하는 저에게 물방이 떨어지는 것은 큰 도움이 되겠죠. 컬렉션의 장점은 같은 계정에 있는 캐릭터에게, 어, 모두 적용이 된다는 것이겠죠. 자, 상점으로 이동을 해서 밸런타인 브렘논 패키지 두 개를, 어, 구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이가 있는데 일로 해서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 자, 해서 사천 다이아. 자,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상자를 오픈을 해야 되겠죠. 자, 상자를 자, 딱 하면 자, 이게 두 개가 생겼네요. 컬렉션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력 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등록하고 자, 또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사랑의 서약 방어력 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카드가 있죠. 카드를 한번, 어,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웅 카드 하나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택진신이 보호하사 우리 무과금 만세입니다. 자, 그럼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보기. 자, 역시 쉽게 주지 않는군요. 자, 택진이 형, 어, 하나만 주세요. 자, 저는 택진이 형을 믿습니다. 자, 요번에도 없나요? 자, 그러면 빠르게, 어, 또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줘도 됩니다. 자, 택진이 형 제발요. 아, 안 나오나요? 자, 진짜 이게 <laughs> 확률이, 아, 정말 대단하군요. 자, 마지막입니다. 자, 택진이 형 하나만요. 아, 역시 안 되는군요. 자, 저는 안 될 놈입니다. 자, 이번 주에 부캐릭터 돌리면서 제가 좀 카드를, 어, 모았습니다. 그래서 합성해서, 어, 한번 스펙업을, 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성에 가서 자, 자동 등록하고, 어, 좋네요. 자, 컬렉션이라도 좀 됐으면 좋겠네요.
자, 고급으로 가죠. 자, 희귀가 많이 나오길. 오, 그래 좀 나왔네요. 자, 최대 에이치피 플러스 육십. 자, 돈 벌었군요. 자, 엠피 회복 일까지. 자, 그럼 계속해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두 개가 됐군요. 자, 그리고 아가시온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자, 합성을 해야죠. 자, 컬렉션 안 되나요? 자, 고급. 자, 좋습니다. 원거리 회피 일. 자, 오늘 성공적입니다. 자, 좋습니다. 엠피 회복 이까지. 오늘 그래도, 어, 생각보다 괜찮은 결과가 있었군요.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